이번에 DOM과 Virtual DOM 저번 시간 React 이어서 발표하게 됐는데요. 네, 발표하게 된 이현준입니다. 네. 먼저 DOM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OM은요, 이렇게 그 브라우저를 통해 어느 웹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버튼도 있고 사진도 있게 이렇게 되는데요. 이런 하나하나의 요소들을 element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이버 소스에 뭐 이렇게 광고도 들어가고 이미지 소스에 뉴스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요소를 element라고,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웹페이지 문서를 document 문서라고 합니다. 이런 브라우저는 이 페이지에 해당하는 그 HTML을 분석해서 화면에 띄워주게 되는데요. DOM이란 이렇게 웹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그 HTML element들을 트리 형태의 구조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HTML이 작성이 돼서 브라우저 상에 올라왔다면 DOM은 오른쪽에 있는 이런 상태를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일단 DOM 트리 안에는 각각의 element에 상응하는 노드가 들어있습니다. 개발자들은 이 DOM이 제공하는 API를 통해서 DOM 구조에 접근을 하고 원하는 element의 구조, 내용, 스타일을 원하는 대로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를 DOM 조작이라고 하는데요. 자바스크립트는 해당 그 API로 DOM 구조 안에 있는 element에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DOM의 조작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DOM의 조작 과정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 DOM 조작 과정 전에 이게 화면에 보이는 그림이 그 WebKit 엔진이라고 해서 그 구글 크롬 그 엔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브라우저 렌더링 다이어그램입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렌더링 과정을 나타낸 것인데요. 첫 번째로 그 개발자가 작성한 HTML을 브라우저가 전달받으면 브라우저의 render 엔진이 이를 parsing하고 DOM 노드로 이루어진 트리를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nder tree로 CSS 그리고 각 element의 inline style을 parsing하고 스타일 정보를 추가하여 render tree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render tree가 만들어지고 나면 레이아웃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각 노드들은 스크린 좌표가 주어지고 정확하게 어디에 위치해야 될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painting 과정이 실행되는데요. 앞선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들로 모든 요소들의 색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서 화면의 UI가 render됩니다. 해당 내용을 더 쉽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웹페이지를 오른쪽과 같이 이렇게 수정하고 싶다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코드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document에 직접 접속해서 스타일 컬러를 red로 이렇게 변경시키는 거죠.
먼저 그러면 이제 브라우저가 현재 페이지의 HTML을 탐색해서 해당 element를 찾게 되고, 그리고 해당 element들의 자녀 element들을 이렇게 탐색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이렇게 제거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수정된 element들로 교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CSS를 다시 계산하고 레이아웃 정보를 수정하고 새롭게 계산된 내용에 따라서 브라우저에 다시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DOM 과정, 조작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그 브라우저 렌더링에 대해서 살펴본 이유는요, 그 DOM 조작의 비효율성을 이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DOM을 직접 조작하여 화면을 업데이트하려면요, 앞에서 설명했던 그 HTML DOM tree랑 render tree랑 레이아웃 그리고 painting 과정을 계속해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DOM 조작을 할 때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는 것은 실제로 많은 연산을 수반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성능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 서버에서 아까 지호 씨가 발표하신 그 SSR처럼 서버에서 데이터와 함께 완전한 페이지를 render해주는 server side rendering 방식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원래 DOM은 이러한 정적인 페이지를 보여주는데 많이 사용됐기 때문에 DOM의 동적인 변화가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저번 tech talk 시간에 말씀드린 그 single page application이라고 SPA가 등장함으로써 그 client side rendering 방식이 많이 사용되면서 현재는 그 DOM 업데이트가 상당히 많이 복잡하게 발생하는 애플리케이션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DOM 조작을 통해 화면을 렌더링하는 과정의 비효율성을 해결하고 최적화를 할 필요성이 생겨 등장한 것이 바로 Virtual DOM입니다. 그럼 이제 Virtual DOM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Virtual DOM은 쉽게 말해서 실제 DOM을 이렇게 virtual DOM, 복사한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있는 것을 그대로 복사하게 된 것이죠. 예. 그리고 이 복사본은 그 실제 DOM이 아니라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객체 형태로 메모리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까 그 이 실제 메모리에 저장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그 element들의 실제 이 속성들과 그런 것까지 다 그냥 똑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사된 거예요, 그냥. 네. 그래서 하지만 근데 그 이 가상 DOM이 실제 그 아까 말씀드린 DOM에 직접 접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직접 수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러면은 저 virtual DOM을 통해 화면을 어떻게 수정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최초에 브라우저가 실제 DOM에 DOM tree를 생성하고 브라우저 화면에 애플리케이션 UI가 render됩니다. 이때 virtual DOM은 DOM tree를 이렇게 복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DOM 노드에 변화가 생기게 되면 virtual DOM은 다시 새로운 가상의 DOM tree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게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또 복사를 하게 되면 이 과정에서 새로운 virtual DOM tree를 재생성하면은 비효율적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겠는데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DOM 노드를 조작하는 것의 비효율성은 그 DOM tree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렌더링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많이, 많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렌더링하는 과정이 아니라 DOM tree를 수정하는 거기 때문에 비싼 비용이 든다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그 virtual DOM은 그 렌더링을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메모리상에서 그 트리를 변경하는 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작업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 변화가 생기면 새로운 DOM tree를 생성한다고 했습니다. Virtual DOM의 그 내부 구현체를 살펴보면 diff 함수에서 그 매개 변수로 이전 상태의 DOM tree와 새롭게 만들어진 DOM tree를 각각 previous, current라는 이름으로 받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previous, current, 네, 이렇게 받아오죠. 그래서 이 함수를 통해서 변경 전의 DOM tree와 변경 후의 DOM tree의 변화된 부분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변경된 부분을 확인한 이후에 실제 DOM 변경된 부분을 적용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virtual DOM 구현체에 있는 이 patch 함수를 보면은 root node 그리고 이전 단계 diff 함수를 통해 얻을 수 있었던 변경된 부분만 담긴 patches를 인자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함수는 변경된 사항만을 실제 DOM 노드에 적용하여 렌더링 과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 DOM 조작을 할 때마다 브라우저 렌더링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들을 전부 virtual DOM에 반영한 후에 변경된 부분만을 모아서 실제 DOM에 적용하여 한 번만 렌더링함으로써 성능을 최적화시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React는 항상 두 개의 가상DOM 객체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첫 번째 가상DOM은 렌더링 이전의 화면 구조를 나타내고 있는 객체이고, 두 번째 가상DOM은 렌더링 이후에 보이게 될 화면 구조를 담은 객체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게 화면이 변경 전 그리고 변경 후에 객체를 담게 되는 거죠. 네.
React는 그 렌더링이 발생된 상황에 놓일 때마다 그 새로운 화면에 들어갈 내용이 담긴 그 가상 DOM을 생성합니다. 그런 후에 렌더링 이전 화면에 내용을 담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왼쪽에 있는 기존 화면에 내용을 담고 있는 기존 가상 DOM과 업데이트가 된 가상 DOM을 비교해서 정확히 어느 element들이 변했는지 찾아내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React는 diffing이라고 합니다. Diffing은 효율적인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element들이 변경되었는지 굉장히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바뀐 element들을 파악한 다음에 React는 바뀐 부분들만 실제 DOM에 적용시켜줍니다. 딱 바뀐 element만 이렇게 찝어서 실제 브라우저 화면에 적용시켜주는 것이죠. 이걸 바로 reconciliation 재조정, 즉 재조정이라고 부릅니다. React의 재조정 과정이 굉장히 그 효율적인 이유는 그 batch update 덕분인데요. 이 batch update의 이 batch는 집단 혹은 그리고 전체라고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batch update란 변경된 모든 element들을 집단으로 실제 DOM에 한 번에 적용시켜주는 것입니다. 만약 리스트 안에서 10개 항목이 변경되었다면 실제 DOM을 10번 반복해서 동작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바뀐 모든 부분들을 집단으로 적용시켜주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그 Virtual DOM과 DOM tech talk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